예, 역사와 전통이 살아있는 도림동 노래교실 총무 십오 년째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림동 노래교실 선전하려고 나왔고요. 우리 이쁜 선생님도 좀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우리 선생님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우리 선생님이십니다. 예, 그리고 장미축제 육 회를 맞아서 올해 들어서 최고 지금 다섯 번, 여섯 번째 하는데 최고로 장미가 이쁘게
면자님의 무대입니다. 불러주실 곡목은 아모르 파티가 아니고요. 자, 유진아의 미운 사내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갑니다.
같이 춤추셔도 됩니다. 같이 춤추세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냐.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여기 장미축제 오신 걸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아, 사회자가 저를 소개해야 되는데 제가 <laughs> 인사해가지고 너무 죄송하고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이 시간까지 또 마지막 시간까지 즐겨주십시오. 저 문성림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참가번호 구 번 문성림 님입니다. 자, 김용임의 열두 줄 불러주시겠습니다.
가슴을 끓는 가야금 소리, 그곳 앉아 애타는 소리, 한 줄을 튕기네 행님이 생각나고 또 한 줄을 튕기네 술맛이 절로 난다. 둥기당기 둥기당기다 둥기당기 둥기당기다 사랑 사랑 내 사랑 어두두 내 사랑아. 열 두 줄 가야금에 실은 그 사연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 감사합니다.
어, 저는 노래 너무나 좋아가지고 어, 봉사도 좀 다니고요. 어, 노래가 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도림동에 사는데 오래됐어요. 그런데 이런 자리 오늘 처음이어서 어, 도민 어, 저희 동 여러분들께 어, 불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너무 고맙고요. 최고다 당신으로 <laughs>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참가번호 십오 번 마지막 참가자입니다. 김남숙님의 무대에 이어가겠고요. 자, 김혜연의 최고다 당신 불러주시겠습니다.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당신 최고랍니다. 남자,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쑥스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인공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하나 나에게는 당신뿐이랍니다. 감사합니다.